나에게 단 한 대의 세컨카를 골라야 한다고 묻는다면 나는 단연코 삼이팔 씨아이를 고를 것이다. 자, 제가 리뷰는 처음 하는데요. 오늘 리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이기 때문에 이 차를 리뷰하는 겁니다. 자, 은은하고 아주 세련된 매력을 갖춘 하드탑 컨버터블 비엠더블유의 삼이팔 씨아이입니다. 네, 보통 자동차 브랜드마다 자사를 대표하는 핵심 모델을 보유하고 있죠. 메르세데스 벤츠 하면 럭셔리 세단의 대명사인 S클래스고요. 아우디 하면 꽈트로 있는 모델이 떠오르고요. 그럼 비엠더블유는 뭘까요? 비엠더블유의 럭셔리 브랜드 중에 소비자들로부터 진짜 명불허전이라는 찬사를 듣고 있는 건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무조건 삼 시리즈라고 생각합니다. 스포츠 세단의 기본기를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 사람들, 사람들로부터 최고라는 평가를 가장 많이 듣는 시리즈가 삼 시리즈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먼저 삼 시리즈는 칠십오 년에 처음 등장했고요. 구십일 년에 출시된 이삼육 삼 시리즈는 한 칠 년 동안 이백오십만 대 이상을 전 세계에서 판매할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구가했죠. 예, 비엠더블유의 성장은 사실 삼 시리즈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비엠더블유 전체 판매량에서 삼 시리즈가 차지하는 비율이 육십 퍼센트에 해당될 정도로 절대적인 위치죠. 스포츠 세단, 뛰어난 경제성, 안정성, 칼 같은 핸들링과 우수한 반응의 서스펜션, 이런 수식어들이 보통 삼 시리즈에서 비롯되었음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물론 플래그십 모델인 칠 시리즈가 디자인도 바꾸고 첨단 기능을 넣어서 신형을 발표해도 언제나 경쟁사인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에는 한 수 아래다, 눌려서 기를 못 피죠. 하지만 삼 시리즈는 컴팩트 세단 부분에서만큼은 벤츠가 비엠더블유에 잽도 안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련되고 우아한 디자인, 스포츠 세단으로서의 기민함, 럭셔리 브랜드다운 편안함의 경제성까지 두루 갖춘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는 개성도 떨어지고 컨셉도 애매한 벤츠 C클래스보다는 언제나 한 수 위라는 인정을 받아왔죠. 이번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비엠더블유의 핵심 라인업인 삼 시리즈 하드톱 컨버터블 삼이팔 씨아이입니다. 비엠더블유에서도 가장 완성도가 높다고 하는 모델을 베이스로 제작된 하드탑 컨버터블이자 사 인승 모델이라는 점에서 사실은 출시 당시에도 광-, 굉장히 높은 관심의 대상이 된 모델이었습니다. 이 차가 처음 나온 건 이천칠 년이었는데요. 이구삼 삼이팔 씨아이, 우아하면서 세련된 바디라인과 사 인승 구조의 하드톱 컨버터블이라는 좀 점에서는 확실히 호평이었죠. 근데 내부 재질이 고급스럽지 못하고 마무리가 허술해서 하드톱의 밀폐성이 떨어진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차량은 이천칠 년 출시된 삼이팔 씨아이의 일부 변경 모델이고요. 외형 디자인 및 실내 인테리어 구성은 동일하지만 하드톱의 밀폐성을 높이고 스티어링 휠에 paddle shift가 추가되었고 쓸모가 거의 없던 아이드라이브가 고사, 고해상도고 디스플레이와 팔십 기가 하드디스크를 내장한 이 세대 모델로 교체해가지고요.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일부 사양을 변경한 모델이긴 하지만 출시된 지 삼 년 이상 지난 모델이기 때문에 개발과 관련된 자세한 소개는 필-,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네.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는 보통 세단을 기본으로 쿠페, 왜건, 컨버터블로 구성된 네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라인업은 디자인에서 약간의 차이를 보이지만 컨버터블인 삼이팔 씨아이 역시 헤드라이트와 리어 램프, 측면 라인 등 세단형에 비해 꽤 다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개발 코드명 역시 달리 적용되죠. 비엠더블유는 코드명, 코드명 앞에 이라는 문구를 넣는데요. 지금 삼 시리즈는 이구공이라는 code name을 갖지만 뒤에 숫자가 높을수록 최근에 개발된 모델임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건은 이구일, 쿠페는 이구이, 컨버터블은 이구삼의 code name을 갖죠. 그래서 삼이팔 씨아이를 이구삼, 삼이팔 씨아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삼이팔 씨아이에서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전동식 hardtop이죠. 네 명이 탑승할 만한 넓은 면적을 덮어야 하는데 오픈했을 때 트렁크 부분의 최소 공간을 차지할 수, 하기, 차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쓰리 피스 방식의 톱 구조를 적용했습니다. hardtop이 동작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two piece로 나누어진 루프의 전면 부분이 이 층으로 접히고 그런 다음 뒷유리를 포함하고 있는 후면 프레임이 이 층으로 접혀 있는 루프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삼 단으로 접힌 hardtop을 열려진 트렁크 안으로 넣은 다음 트렁크 도어가 닫힙니다. hardtop의 동작에 소요되는 시간은 이십이 초입니다. 그럼 이러한 과정을 연속되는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아, hardtop이 동작되는 방식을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제 먼저 이제 two piece로 나누어진 루프의 전면 부분이 이 층으로 접히죠. 그 다음에 뒷유리를 포함하고 있는 후면 프레임이 루프 위로 올라가죠. 이렇게 삼 단으로 접힌 hardtop이 열려진 트렁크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트렁크 도어가 닫힙니다. 이 동작 시간이 이십이 초인 거죠. 네, 역순으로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가 열리고 루프가 이 단으로 접힌 게 펴지고 굉장히 빠르죠. 네, 그리고 후면 유리가 닫히고 열리는 시간 이십이 초, 닫히는 시간 이십이 초. 이거는 진짜 삼 시리즈만의 정말 대단한 속도의 빠르기죠. 사실 비엠더블유는 메르세데스 벤츠가 에스엘케이로 처음 hardtop 컨버터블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 렉서스가 에스씨 사삼공에 hardtop을 얹었었고, 푸조도 이공육 씨씨, 삼공육 씨씨로 전동식 hardtop에 합류할 때까지만 해도 사실 비엠더블유는 아우디랑 같이 hardtop을 할 생각이 없었죠. 왜냐하면 차량의 밸런스를 깼기 때문에. 하지만 다른 데서 다 hardtop 컨버터블을 출시하거나 기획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니까 비엠더블유도 삼 시리즈에서 밀폐성이 뛰어난 이 삼 시리즈 컨버터블을 만들게 된 거죠. 네, 사실은 지포처럼 원래는 soft top에서 갑자기 어, 삼이팔 씨아이부터 전동식 hardtop을 슬그머니 올리게 됐습니다. 근데 뭐 hardtop 컨버터블에 대한 비엠더블유의 생각은 나쁘진 않아요. 무게가 많이 나가는 톱 구조는 사실은 이상적으로 세팅된 삼 시리즈의 밸런스를 해칩니다. 지붕과 후면 유리를 포함하고 있는 hardtop이 자체 무게만 백에서 백십 킬로그램니까 이게 닫혔을 때 차의 무게 배분이 달라지게 되는 건 당연합니다. 비엠더블유가 hardtop을 고민했던 이유는 메이커를 대표하는 삼 시리즈의 강점이 칼 같은 핸들링이기 때문에 hardtop으로 인해서 이 칼 같은 핸들링의 밸런스가 깨질까봐 hardtop을 올리는데 굉장히 주저했을 거고요. 뭐 실제로 삼이팔 씨아이는 hardtop을 열었을 때랑 닫았을 때 핸들링 감각 차이가 차이가 납니다. 네, hardtop을 연 상태에서는 날카로운 핸들링과 코너링이 나오지만 hardtop을 닫았을 경우엔 좀 무뎌집니다. Understeer도 좀 있고요. 이 점은 좀 양해해 주세요. 자, hardtop은 이 정도로 하고요. 벤츠나 비엠더블유는 일반적으로 배기량을 네이밍에 포함시키는 것으로 유명하죠. 벤츠의 경우에는 알파벳 기호와 배기량을 조합해서 만들고, 비엠더블유는 시리즈를 의미하는 첫 숫자와 배기량을 뜻하는 두세 번째의 숫자로 조합됩니다. 그래서 삼이팔 씨아이라는 모델명은 삼 시리즈의 이 점 팔 리터 엔진을 탑재한 엔진이라는 의미로 해석되죠. 근데 삼이팔 씨아이는 사실 직렬 육 기통 삼 점 영 엔진이 탑재되어 있죠. 정식 판매 가격이 당시 한 팔천 정도니까 솔직히 hardtop 컨버터블로는 비싸지 않은 때의 컨버터블이죠. 삼이팔 씨아이에 탑재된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은요, 최고 출력은 이백삼십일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칠 점 칠 킬로그램 per 미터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리터당 백 마력 이하의 차량을 시시하게 보는 자동차꾼들 사이에서는 뭐 지극히 평범한 수치에 해당하겠습니다만 <laughs> 삼이팔 씨아이는 제법 녹록치 않은 달리기 성능을 보여주죠. 네, 제원상 정지 상태에서 제로백은 칠 점 칠 초니까요. 네, 최고 속도는 이백사십 킬로미터 per 아워고요. 공차 중량이 천칠백칠십 킬로그램을 감안하면 출력 대비해서 꽤 만족스러운 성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주행 성능은 보통 메이커에서 명시한 제원 그대로고요. 어, 세 번의 제로백 테스트에서 평균 칠 점 육 초 나왔고요. 최고 속도는 계기판상으로는 이백오십 킬로미터까지는 올라갔는데 실제는 이백사십 킬로미터까지는 무난하게 도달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백구십까지는 막힘없이 진행되고요. 이백 킬로미터를 넘어서면서부터 속도가 한풀 꺾이다가 이백이십부터는 상승 속도가 눈에 띄게 떨어진다고 이제, 어, 시승기가 보통 그렇게 올라오네요. 이제 뭐 폭발적인 성능은 아니지만 스포츠 드라이빙을 즐기는데 충분한 수준이고요. 예, 극한의 주행 성능보다는 이제 스타일리시한 드라이빙을 목적으로 설계된 hardtop 컨버터블이라 네, 부족함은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연비는 팔 점 오인데 뭐 그렇게 좋은 편은 못 되고요. 실제 시내 주행과 고속을 섞으면 한 육 점 오에서 칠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보-, 이제 좀 더 파워풀한 주행 성능을 원한다면은 이제 삼 리터 트윈 터보 엔진을 탑재한 삼삼오 씨아이를 이제 뭐 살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뭐 너무 출력이 높다고 해서 굳이 뭐 무조건 달리기 성능이 좋은 건 아니니까요. 저는 사실 삼삼오 씨아이보다는 저는 삼이팔 씨아이가 훨씬 hardtop에는 맞는 출력이고 맞는, 에, 퍼포먼스라고 봅니다. 저는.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일단 외관은 보면은, 어, 일반 세단형 삼 시리즈에 비해서는 날렵해요. 네, 날렵하고, 네, 헤드라이트는 화살촉 모양으로 포인트를 준 거, 주고, 세단은 컨버터블 버전은 좀 날렵한 선으로 좀 더 얇게 헤드라이트를 디자인해서 차별성을 줬죠. 리어 램프 디자인도 좀 다르죠. 네. 세단 버전의 경우는 상단 부분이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컨버터블 버전은 하단 부분이 이 층으로 되어 있어서 좀 다른 걸 주고요. 세단은 좀 두툼한데 컨버터블은 좀 날렵하고 심플하고요. 측면부도 차이가 있죠. 세단형 삼 시리즈는 루프가 좀 더 높고요. 측면 캐릭터 라인도 전면에서 후면으로 완만한데 컨버터블 버전은 차고가 좀 더 낮고 측면이 거의 캐릭터 라인이 수평을 이루고 있어서 보다 안정적인 느낌을 주죠. 미러는 세단과는 다른 M버전 스타일이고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근데 후방 시야각은 세단에 비해서 좀 좁아요. 네, 그리고 휠은 V스포크 타입 십칠 인치고요. 삼삼오 씨아이는 십팔 인치인데 이거는 이제 십칠 인치예요. 그런 차이가 있는데 뭐 내 생각에는 이이오, 사오, 십칠이면 충분하다고 생각되고요. 아, 아시겠지만 보조 타이어가 없어 런플랫 타이어가 기본이죠. 네. 뭐 브레이크나 이런 거는 뭐 밀림이나 이런 거는 저, 전혀 뭐 불만이 없는 상태고요. 네, 트렁크는 하드톱이 수납되기 때문에 트렁크 활용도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소프트톱이랑 전동이랑은 달라서 이제 트렁크는 활용도가 솔직히 떨어집니다. 내장은 솔직히 뭐 크게 불만은 저는 없는데, 이제 팔 점 팔 리터 모니터 배치돼 있고 통풍구 있고 이제 뭐 에어 컨디셔너, 오디오, 열선 시트 버튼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기어박스는 칠 단 더블 클러치 대신에 이제 기존 비엠더블유 차량에 적용됐던 육 단 자동 변속기인데요. 저는 이게 검증돼 있는 변속기 때문에 오히려 전 이게 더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더블 클러치가 아니어서 좀 불만이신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삼 시리즈에는 전자식 변속기가 아닌 게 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스티어링이나 이런 거는 뭐 비슷하게 생각이 들고요. 이런 차이가 좀 이제 있고, 뭐 조작 버튼은 다 아실 거고, 이제 뭐 다른 부분은 뭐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내장 버튼에서 좀 아쉬운 점은 이제 버튼 시동이 반반 이제 버튼 시동이라는 게 리모컨을 꽂고 하는 버튼 시동식이니까 완벽한 스마트키라고 볼 수 없는 모습이 좀 아쉽고요. 이 정도 생각되고, 어, 뭐 제 총평을 해보자면 파노라마 선루프를 또 시원, 시원한데 뭐 굳이, 굳이 비싼 하드톱 컨버터블을 살 이유가 있을까 생각할 텐데, 컨버터블 한번 타보면 진짜 그 컨버터블의 그 자유도를 어, 누구도 진짜 감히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그래서 컨버터블을 세컨 카로 하나 꼭 가지고 싶다. 그거는 저는 무조건 찬성합니다. 저도, 예, 저도 하드톱 모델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 대는. 그래서 저는 감히, 감히 얘기하지만 저에게 세컨 카가 단 한 대만 구입할 수 있도록 주어진다면 무조건 무조건 삼이팔 씨아이, 이구삼 삼이팔 씨아이를 구입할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저에게 딱 한 대만 세컨 카를 구할 수 있다면. 다만 아쉬운 거는 hardtop 컨버터블은 트렁크가 거의 못 쓴다는 점, 즉 패밀리카로 사용되기는 힘들다. 하지만 삼이팔 씨아이는 정말 사 인승이 가능한 컨버터블 모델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엄청납니다. top을 열지 않았을 때는 데일리 카로 손상이 없고, top을 열었을 때는 스포츠카로 손상이 없고. 그래서 이 차는 어떤 오너들에게 적합할 것이냐? 어, 최고급 캐주얼이 누구에게 어울릴까랑 비슷하네요. 남자, 여자, 연령에 상관없이 open airing을 만끽하고 싶으신 분이면, 물론 경제적인 능력이 된다면 누구나 소유할 수 있는 차고요. 이제는 이게 차값까지 싸졌으니까 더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 거죠. 네, 정말 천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오픈카를 한 대 구입할 수 있고, 평일엔 데일리 카로 쓰고 주말엔 드라이브 용도로, 데이트 용도로 쓸 수 있는 컨버터블이라니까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네, 이 차는 무조건 세컨 카로 구입해야 되는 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의 최고의 최애 세컨 카입니다. 네, 지금까지 어, 진단평가사 남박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